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버워치 모두 다 알려준다 오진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박성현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성훈입니다.
네. 김재원, 미라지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퀴즈쇼를 펼치게 되는데 미라지님과 어떻게 보면 경쟁 구도라고 할 수 있거든요. 누가 오버워치 더 잘하는지.
오버워치로는 저한테 안 되지 않나.
근데 미라지님은 오셔본 적이 없잖아요.
어?
야,
그렇네.
네.
너도 오실 수 있어.
아, 독.
오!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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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야, 너도 오질 수 있어.
원래 지금 연기자 지망생이었어요?
제가 이제 유튜버가 좀 힘들면은 배우 쪽으로 갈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아. 와, 어떤 역할?
오지는 역할이겠죠?
오지는 역할.
<laughs>
패션 리더로서 지금 재원님은 좀 어떤 것 같아요? 딱 봐줬을 때. 네.
신발 포인트가 살짝 마음에 안 드네.
와, 댄스까지. 와, 와 이런 리듬감. 과연 우승자가 누가 될지 첫 번째 문제 바로 공개해 주십시오.
어렵습니다.
왜 이래 모여 있어?
잘 보세요.
자, 보세요. 여기서 7명 중에 몇 명이 잡힐까요?
네. 하나, 둘, 셋!
둘,
눌러주세요. 와!
겐지는 튕겨내 있으니까 나까지 죽으니까 6명. 아니에요?
겐지가 이걸 튕겨서 내가
아니에요? <laughs>
네.
죽어서.
보죠?
자, 여기서 석양을 당겨서 빵.
석양이 진다.
나 맞아.
아, 정답은요 7명이에요.
<laughs>
야, 너도?
네.
너도?
야,
와.
야, 나도!
나도.
<laughs>
<laughs> 자, 그렇다면요. 이제 두 분은 두 분끼리 이제 라이벌 대결이 지금 펼쳐진 겁니다.
네. 네, 이제 자강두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컴퓨터는 멀어졌어요. 예, 자강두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요.
네.
두 번째 문제 공개를 하겠습니다. 보기 중.
설정상 활동 근거지가 바르게 연결된 영웅이에요.
토르비욘은
네.
네, 토르비욘은.
라인하르트랑 같이 생활했어요.
그쵸. Germany.
예.
그거 왜 말한 거예요, 이거?
그리고 겐지는 일본에서 생활했어요.
어?
어?
맞네. 뭐지?
그럼 뭐야?
어?
답이 몇 개 나는 거야?
어?
<laughs>
어?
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답이 뭐예요, 그럼요? 하나, 둘, 셋! 골라주세요.
둘 다 마음이 통했어요.
와.
오.
네. 정답은요?
정답은 메르시 스위스입니다.
메르시 스위스예요. 자, 이제 9명 남았어요.
9명?
9명 남았어요. 9명.
아니
이제 세 번째 문제. 네, 9명이에요.
다 왔어요.
다음 보기 중 출시 이벤트가 다른 스킨은 무엇일까요? 3, 2, 1 눌러주세요.
3, 2, 1.
와.
오.
와. 정답 뭔가요?
정답은 뭐야?
2번.
와. 왜 틀렸지 내가?
이거 그리고 맞힌 분이 지금 세 분이에요. 과연 이 세 분 중에서 이 문제로 우승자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준비된 네 번째 문제 영상을 바로 보겠습니다.
공개하겠습니다.
자,
내 이름은 맥크리. 탐정이지. 한잔할 시간 정도는 잠깐 멈추시지.
아, 야, 이제는 뭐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퀴즈를 내네요.
네. 아니 이게 이 문제가 만약에 안 나왔으면 이제 그 제작진이 아쉬울 만할 정도의 퀄리티의 문제였는데 좀 어떻게 오셨어요?
와, 네, 네, 고퀄이었어요.
좀 이제 딱 그 힌트 영상 보니까 감이 오죠?
다 범인인데요?
네.
뭐 왜 그러세요?
범인은 오로지 한 명.
와,
저는 찾아냈습니다.
벌써요?
네.
벌써요?
여러분들이 못 본 걸 저는 봤습니다.
와,
정답은 좀 이따 공개하도록 하죠.
알겠습니다.
네, 범인은 추리를 많이 못하셨군요.
그러니까요.
이 만화 많이 안 보셨나요?
어?
내 이름은 맥크리. 탐정이지.
와, 진짜 고퀄리티였습니다.
야.
네, 고퀄이었어요. 몇 분이나 맞췄을지?
와.
와!
자, 한 분이에요.
한 분!
우승자가 나왔어요.
와!
야.
자, 이쪽으로 나와주시죠. 이쪽으로 나와주시죠. 와!
아.
인터뷰하겠습니다. 와, 축하드려요. 와, 200만 알아요?
<laughs>
청자켓.
어?
아, 이걸 또 미라지가?
커플 이런? 이것도 미라지가?
<laughs>
인연인데 컴퓨터 좀 주실 수 있나요?
와! 와, 2년인데 컴퓨터 좀 달라고.
와우.
예.
와, 거기다가 들고 있는 것도 언제나 배정민이에요.
와.
김재원 아니에요.
이거 운명이에요.
와, 이거 운명인데요? 어떠세요?
어, 좋아요.
네?
아니, 저 컴퓨터 제가 가져요?
진짜 드려요.
예, 아니 본인이 된 거, 본인이 주인이 된 거예요.
당첨된 거예요.
당신의 것.
지금 하셨나 봐요.
네.
<laughs>
와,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네. 배정민의 어떤 부분이 그렇게 매력적이에요?
얼굴?
얼굴. 김재원 님도 평소에 좀 많이 응원하고 그러셨어요? 아니면은
맨날 유튜브 보고.
여기 김재원 님 거 보고?
당연하죠.
아, 좋습니다.
와, 그럼 예.
근데 굳이 이걸 오늘 들고 계신 이유는?
아!
그럼 이거는 굳이 들고 있다가
손에 들고 있다가.
아, <laughs> 바로 봤죠? 이러고 있다가 이랬더니 바로 접었어요, 이렇게.
원래 오늘 예. 오늘 아니 오늘 누굴 더 보고 싶었어요? 배정민 vs
배정민.
와!
와.
와! 배정민의 그 얼굴.
얼굴.
와, 가장 완벽한 그런 얼굴을 자세히 10초간 볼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완벽한 얼굴.
예.
와, 얼굴을 3초만.
와.
자, 갑니다.
자, 둘, 셋, 3초.
하나, 둘, 셋.
아.
와!
참았어.
와, 와, 대박입니다.
와.
저 컴퓨터는 어떻게 쓰실 거예요? 그 컴퓨터로?
트위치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보고.
와, 나이스.
오버워치도 하고.
자, 이제 10번까지 다 해본다 그래요. 자, 그러면 5번 문제. 자, 다음 음성 대사는 어느 영웅의 음성 대사일까요?
I know who's been naughty.
와, 이거는 해외 버전이잖아요.
Yeah.
우와.
아, 제가 영국식 발음이라서 네.
네. 우와.
다 틀렸죠?
왜?
뒤에 빨간불 보여요?
나왔어. 와, 이거 거의 다 와.
자, 지금 맞힌 분이 4분, 5분.
자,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뭐야?
와, 정말
아니, 이걸
아니 잠깐만요. 2번.
진짜.
아 잠깐만요.
틀려?
아니,
아니 2번 눌렀어요?
야, 역시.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근데 죄송한데 오버워치 하시는 거 맞아요?
네. 오버워치 네.
예, 아니 진짜 아니 이렇게 틀릴 수가 있나 싶어가지고.
공개하겠습니다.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솜브라.
와,
솜브라요.
정답 2대 0이죠 그럼.
누가 나쁜 앤지 난 알지.
와, 정답이에요.
이거의 외국어 버전이었어요. 다음 문제 주세요.
그렇죠.
사진이 어느 전장에서 촬영한 거냐?
와우,
여기에요. 아, 이건 쉽잖아요, 솔직히.
와, 쉽네요.
두 분의 대결.
알았어요.
네.
알았어요?
네.
김재원도 알았어요?
저는 애매합니다 지금.
네.
애매해요?
네,
준비 끝났죠?
네.
네.
하나, 둘, 셋!
자, 둘, 셋.
눌러주세요.
아하.
블리자드 월드에 저런 곳이 있었나요?
일단 나무 판자 같은 경우에는
아, 벽.
네.
A 거점 뒤에 이 상어가 있는 곳에 있고요.
맞아요.
거기에.
네, 거기 나무판 있죠.
그래, 돌 같은 경우에는
네.
근데 바위산이 제가 알기로는 없거든요.
아세요 어디? 없잖아요.
맞네.
맞네.
근데 그건 어디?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어딘가요?
정답은 부산입니다.
부산이래요.
와우.
예.
역시 한 명 맞췄네.
와.
어?
그러면 최우 한 명.
한 명 맞췄네요.
와, 37번.
와,
저분이 어디까지 맞출까 한번 볼까요?
그러게요.
네, 저분이.
이분이 이제 마지막까지 다 맞출 수도 있어요.
네, 마지막까지 맞출지 한번 가겠습니다. 다음 음성 대사는 어느 영웅의 음성 대사일까요?
Young punks, get off my lawn.
네.
영폰스가 뭐죠?
영포스요?
네.
지포스 났는데 제가 영포스 몰라서 네. 몰라서 네.
정답 뭔가요?
정답.
와!
3대 0.
솔저 세븐티식스 이것입니다.
그럼 이제 9번까지 가보겠습니다. 9번. 보기에 가니메데스가 있는 스킨은 무엇일까요? 오, 자 이거 과연 맞출지 저분도. 와,
오, 오, 오!
자, 오!
와, 와 대박. 다음 음성 대사에는 총 몇 명의 영웅이 있을까요?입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들어주세요.
과연
과연 맞춤 대박.
이것까지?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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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맞춤 대박. 진짜 맞추면 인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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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걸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이걸 놓쳤네요. 어?
몇 명인가요? 정답 6명.
정답! 6명.
와!
와, 김재원 정확하게 맞췄어요.
바꾸라니까.
야.
예.
와, 정확하게 지금 맞췄습니다. 자, 이러면서 두 분의 빅매치에서는 김재원의 승리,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와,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어떠셨어요?
첫 번째 맞춤 문제 전에 다 틀려서.
아, 다 들렸어요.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퀴즈 해보니까 좀 어떠셨는지 미라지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이게 제가 몰랐던 부분이 이게 오버워치에 맞네요. 이게 항상 경쟁전만 해왔었는데 엄청 좋은 경험을 했어요.
네.
다음에 오진다 때도 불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네.
우리 김재원님, 와, 진짜 잘 맞췄어요.
아,
네, 오늘은 제가 오발못에서 옵자랄로 변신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네.
고마워요.
감사해요.
자, 오진다 6회 여기서 인사드리고 저희가 7회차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